서울시와 맞먹는 면적, 육삼 빌딩 높이, 영화 트랜스포머 속 메가트론의 비밀기지, 사막 한복판에 있는 세계 최대 유흥도시인 라스베거스의 화려한 밤을 가능케 만드는 곳이 있습니다. 경제 대공황 시기 대표적인 뉴딜 정책 일환으로 건설된 이곳, 미국 서부 개척사의 한 획이라고 불리는 후버댐입니다. 오늘은 현대 건축의 걸작으로 불리는 후버댐 이야기와 이곳에서 만들어졌다는 특별한 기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남부, 사막의 땅이라고 불리는 텍사스주는 섭씨 사십 도에 육박하는 타들어갈 듯한 날씨로 유명합니다. 이십사 시간 에어컨을 가동해야 하는 텍사스 사람들에게 전기는 생존을 위한 필수재죠. 그런데 전기를 생산하고 도시의 불빛을 밝히려면 반드시 치러야 하는 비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물입니다. 화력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증기 터빈을 돌려야 하는데요. 여기에는 엄청난 양의 냉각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물은 바로 후버댐에서 나오죠. 후버댐은 그랜드 캐년 하류에 위치한 미국 최대 규모의 댐이자 대공황으로 무너졌던 미국 경제를 일으킨 상징과도 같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척박한 서부 지역을 개척하던 미국인들은 마을과 도시에 물과 전기를 공급할 방법을 찾다 콜로라도 강물을 끌어오기로 합니다. 하지만 비용과 안전 문제로 댐 건설은 계속 미뤄졌죠. 그러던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주가가 대폭락하면서 미국 주식시장은 완전히 붕괴됩니다. 당시 후버 대통령은 실업난을 극복하고 경제를 살리기 위한 대규모 토목공사를 시작했는데요. 정부가 직접 경제에 개입하고 공공사업을 확장하는 이 정책이 바로 우리가 한 번쯤 들어본 뉴딜 정책입니다. 후버댐 하부의 두께는 이백 미터가 넘고 사용된 콘크리트는 무려 육천육백만 톤이라고 하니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오 년간 참여한 노동자만 총 이만 천여 명, 댐 건설에 참여하는 노동자들이 여가를 즐기기 위해 근처의 라스베이거스를 찾으면서 카지노, 호텔 등 관광사업도 발달하게 됩니다. 이처럼 물 저장과 활용의 기술을 빼놓고 미국 서남부 도시의 부흥을 논할 수 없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미국 서남부 사천만 인구가 콜로라도 강줄기에 의존해 산업용수, 농업용수, 식수를 조달하는 상황에서 수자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라스베이거스는 후버댐과 연결된 인공저수지 미드가 없으면 유지될 수조차 없는데요. 실제로 캘리포니아, 텍사스 발전소는 오랫동안 물과의 사투를 벌였습니다. 이렇게 물이 귀한 지역에서 생긴 기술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무방류 시스템입니다. 무방류 시스템은 방류수를 전혀 외부로 배출하지 않고 공장에서 재순환하거나 재활용하는 시스템입니다. 아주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보통 라면을 먹고 난 후 남는 국물을 하수구를 통해 버리죠. 이때 남는 국물이 발전용 폐수라고 해보겠습니다. 국물을 버리지 않기 위해 계속해서 펄펄 끓이고 또 졸입니다. 깨끗한 수증기는 모아서 물로 만들고 졸이다 남는 스프 찌꺼기는 숟가락으로 긁어내어 버리는 겁니다. 물론 엄청난 시설 장비와 전기가 투입되지만 메마른 땅을 가진 미국 서남부에서 이 시스템의 가치는 엄청납니다.
특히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면서도 경제성을 훼손하지 않았다는 데 그 가치가 있죠. 그러니까 물이 귀한 지역에서 한 방울도 허투루 쓰지 않겠다는 의지가 만들어낸 기술인 겁니다. 현재는 중국, 인도 등 전 세계적으로 무방류 시스템을 적용하려는 움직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상수원 보호구역이나 물이 부족한 지역의 공장들이 먼저 적용하고 있는데요. 영풍 석포제련소에서도 세계 제련소 최초, 국내 제조업에서는 최초로 가장 효율성이 높은 상압 증발 농축식 무방류 시스템을 설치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천 톤의 물을 사용해 공업용수 취수량을 줄이고 있죠. 코로나십구 이후 전 세계적으로 환경 이슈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함께 높아졌습니다. 환경보호와 기술 발전이 함께 갈 수 있도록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한 이때 무방류 시스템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때 유럽의 도시들은 산업혁명으로 심각한 환경오염 문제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과거의 실패를 딛고 뛰어넘는 기술들이 도입되었죠. 기술의 발달로 지구가 고통받기도 하지만 그 고통을 이겨낼 방법은 역설적으로 더 나은 기술의 발달이 되기도 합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어떤 기술들을 만들어낼까요?